연애할 남자랑 결혼할 남자를 따로 생각하는 것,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뭐, 어, 그렇지. 따로 생각하는 것이 마, 맞아. 아, 물론 같은 놈이면 좋은데, 봐봐. 연애는 말이야. 연애는 감정으로 해. 감정의 영역이고, 결혼은 감정으로 하면 안 돼. 이성으로 해야 돼. 이성, 이성. 알겠니? 자, 더 쉽게 말할게. 결혼을 할 때 말이야. 이, 이, 이성으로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결혼은 너희들이 이렇게 팀이야, 팀. 한 팀. 시댁 문제, 명절, 자녀 문제, 자녀 교육 문제, 집 사는 문제, 돈 관리 문제. 사랑의, 연애할 때 사랑의 감정을 가득하는 애하고, 야, 집 문제, 저거 엄마하고 갈등, 이런 거 대화하는데 사랑이 쌓이겠냐? 바로 게임 끝이지. 알겠냐? 그래서 감정으로 연애해서 일 년 후에 결혼해가지고 바로 한 달 만에 이혼한 것들이 왜 그런지 아냐? 연애할 때는 달콤한 로, 로, 로맨스적인 대화만 하다가 결혼하니까, 응? 신혼여행 문제, 집 문제, 뭐 혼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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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게임 끝나잖아. 알겠냐? 연애는 사랑하는 사람하고 하고, 결혼은 팀워크가 맞는 키스하고 섹스를 할 수 있는 팀원이야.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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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플레이. 팀플레이 뭐야? 서로 갈등이 있으면 금방 싹 대화해서 풀고 맞추고 그런 사람하고 결혼해야 돼. 이 등신아! 내 말 들어. 장난, 장난이 아니란 말이야. 결혼은 사랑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걔 피박살나.